안녕하세요. 칠 주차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 주차 주는 우리가 휴강이 있죠. 그래서 요일이 바뀌어서 수업을 여러분들이 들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수업은 우리 교재상으로 팔십구 페이지 진도로 맞춰서 나가겠습니다. 주름 개선 화장품, 여드름 화장품, 화장품 품질 관리까지 이론적 부분을 교재상으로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중간고사 이후에는 대면 수업으로서 실습을 진행하도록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재상으로는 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주름 완화 화장품은 앞서 우리 항산화, 항노화, 어, 파트 부분 할 때 설명을 드렸어요. 항노화 화장품의 분야에서는 어떤 자외선이나 미백도 포함이 되지만 주름 개선 화장품이 항노화 화장품의 주된 효능으로 화장품으로 제조되기도 하고 사용이 됩니다. 그 기준 가이드를 화장품 법상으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면, 화장품의 주름 완화는 피부의 주름을 완화 또는 개선하는 기능을 가진 화장품, 일부 기능성 화장품이라 해도 개선까지 가거나 뭐 미백에 도움을 주는 미백 개선을 주거나 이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후 우리 이 교시 때 배우실 다음 교재 배우실 여드름성 피부는 개선이 아니라 완화를 시켜주는 화장품 범위가 달라요. 그래서 기능성 화장품에 우리가 주름 완화, 색소, 자외선 이 기본적인 기능이 있다는 것은 음, 너무 이제 익숙하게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화장품의 범위라는 것은 어디까지냐, 이런 부분이 법적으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관련 업이나 관련 업에 관련 업무에 자문을 하시거나 어떠한 판매부터 제조 연구까지 역할에서 여러분들의 이런 기본 법적인 부분을 알고 계셔야지, 아무리 효능이나 기능이 있다 해도 법적 가이드 내에서 제품 개발이나 식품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면 간략히 해서 넘어갈게요. 주름 개선이라는 것은 우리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 학기에도 배웠고, 원인이 다양하잖아요. 식습관, 생활 패턴, 화장품 피부적인 부분에서는 자외선을 많이 받아도 주름이 쉽게 생기고 깊게 생기고, 그것이 항노화에서 또한 자외선에서 어, 깊은 주름이 형성이 되는 원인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표피층의 변화, 진피층의 변화, 이런 부분의 변화 정도는 이론적 피부적 이론 토대를 우리가 배웠고요.
이 화장품에 사용이 되는 원료라든가 방법, 피부 주름 개선을 사용하는 방법으로서는 주름의 종류가 표피층, 깊이, 진피층, 뭐 이런 진피층, 더 나아가서는 주사요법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디까지가 우리가 화장품 분야에서 사용이 되는 범위일까요? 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이 빨간 줄, 얕은 주름, 잔주름 요런 정도가 화장품에서 개선하거나 도와주거나 이런 기능을 완화시켜주는, 억제시켜주는, 주름이 빨리 생길 수 있는 기능을 억제시켜줄 수 있는 성분으로서 화장품으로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얕은 주름이나 깊은, 어, 잔주름이나 피부 가장 바깥층, 표피층에 생기는 부분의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메모하세요. 무엇이냐면 각질이에요. 각질층. 우리 표피에서도 가장 바깥에 존재하는 각질. 이 각질이 만들어지는 이 각질 형성세포라고 있잖아요. 기저층에서부터 이 각질을 만들어주는 세포가 적절하게 죽은 각질화되면, 과각화되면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노화가 되고 때로는 연령이 낮은데도 그 떨어지는 기능을, 피부의 기능을 못한다면 그게 아주 두텁게 쌓여서 우리 근육이 움직여지면서 주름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가장 근본적인 각질들을 좀 없애줄 수 있는 것이 기본적인 주름 완화 효과입니다. 그래서 화장품으로서는 각질을 녹여주는, 표피의 각질을 녹여서 또는 없애주는 어, 이런 필링이라고 하는 가벼운 필링이 될 수 있겠죠. 액상으로 될 수도 있고 물리적인 자극이 될 수 있으나 화장품으로는 액상으로 필링. 그 우리 피부 조직은 단백질 조직이, 조직이기 때문에 단백질 조직을 녹여주는 산의 성분, 아하라고 해서 alpha hydroxy acid 산이라고 하는 이런 아하 성분은 과일이라든가 주되게 과일의 산성분들을 농축시켜서 액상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이거에 따르는 농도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농도가 강한 녀석들은 피부에 더 자극이 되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메디컬 영역에 사용이 되고, 어느 정도의 적당 퍼센티지의 용량 기준 하에서 화장품의 원료로 들어가게 되면서 각질을 없애주고 주름을 완화시켜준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화장품으로는 얕은 주름, 잔주름으로 형성이 되는 이런 대표적인 아하의 원료로 사용을 한다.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밑에는 참고적으로 깊은 주름이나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콜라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 존재하는 피부의 층은 진피층입니다. 화장품이 진피층까지 깊게 흡수되는 원료는 일부 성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진피층 내 또는 어, 이런 주사요법을 하는 영역은 화장품의 영역이 아니라 어디? 병원용, 메디컬, 전문 영역에서 주름 개선의 효과로 사용을 합니다. 참고적으로 보톡스 같은 경우에도 일반 생활 제품으로 보톡스는 보톡스 성분 화장품이지 보톡스 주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잘 이해하시고, 화장품으로는 어디? 표피층의 얕은 주름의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주름 개선에 효능이 있는 물질. 이 부분은 우리가 화장품 원료로서 또는 식약청 고시 원료의 성분도 있지만 도움이 되는 어, 백 퍼센트 주름 개선만이 아니라 효능이 있는 어, 기능성 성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산화 효과도 있고, 우리가 항산화 효-, 부분, 항노화 부분에서 유사한 동일한 성분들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캐로틴, 지용성 성분이기도 하고 비타민 성분이기도 하고, 세라마이드, 천연 보습인자, 이제 어느 층에 어떠한 형태로 존재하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예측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피부 형태, 필요한 원료의 형태 때문에 화장품을 어떤 성분을 사용을 해서 똑같은 크림이지만 이러한 성분이 더 들어가면 주름 개선, 또는 미백 효능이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가면 미백 크림, 이렇게 화장품의 품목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주름 개선 효능이 있는 물질을, 어, 쓰시오. 세 가지 이상 쓰시오. 또는 또한 세부적으로는 이런 항산화 효능, 주름 개선의 효능이 있는 성분이 더 개개 그 각각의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준다든가 공통적으로는 항산화 효능이 있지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실 수 있으면, 특히 세라마이드는 너무 우리 기초적이잖아요. 세라마이드, 천연 보습인자, 이거는 어디층? 표피층의 각질층, 세포의 활성화도 도움 주면서 각질들을 잘, 음, 떨어지지 않게 접착시켜주는 역할이죠. 시멘트 역할이죠. 이런 부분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겠다. 기억하십시오.
또한 천연물을 이용한 주름 개선 연구, 철, 천연물을 이용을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가 미백 성분도 그렇고 다양한 천연물, 약초 뿐만이 아니라 일반 식물, 식품, 어, 천연물들을 이용을 했죠. 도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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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갑자기 까먹었다. 어, 복숭아나무 꽃, <laughs> 복숭아 꽃이고요. 밤나무 잎, 밤 부사무 율피 알죠? 여러분들이 두꺼운 껍질 내에 약간 떨떠름한 나, 맛이 나는 그 껍질 물들을 추출물들이 상당한 수렴 효과뿐만이 아니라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결과로 나왔습니다. 은행잎 추출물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참고, 이 부분은 참고예요. 그래서 향후에 다양한 약재나 천연물들이 하나 또는 여러 개가 서로 섞여서 시너지 있게 블렌딩을 해서 주름 개선 또는 미백의 연구로, 어, 지속이 그 계속 연구가 되고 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했어요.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 이거는 또 마찬가지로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식약처 고시된 화장품의 원료에 고시가 돼서 이 주름 개선 화장품입니다 했을 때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이 성분들이 들어가지 않다면, 이 정도의 함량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름 개선에는 이 필요한 꼭 뭐 한 두 가지라도 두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서 함량까지 기억을 하시면 구, 어, 식약청 고시 또한 여기 주름 개선 효능 물질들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부분입니다. 예, 되셨죠? 그래서 주름, 항산화, 항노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음 장 여드름 화장품입니다. 여드름 화장품, 여러분들은 여드름 뾰루지 나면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가장 많이 답변이 청결이나 좀 더 그 부분에 염증이 가, 음, 가중화 더 심화되지 않도록 소독해주고 깨끗이 닦아준다. 이 부분이 잘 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류에서도 닦아주는, 세정하는 역할이 화장품에서는 중심이에요. 앞서 여러분들이 제가 잠시 한번 넘어갈까요?
여기에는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이에요. 개선이 아니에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여드름성 화장품은 어떻게 된다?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이어야 된다. 또 두 번째, 어떤 제품류? 인체 세정용 제품류로 한정한다. 기능성 화장품 중 여드름성 피부에 도움이 어, 주는 화장품의 특징에 대해서 쓰시오. 그럼 이 두 가지를 쓰셔야 되겠죠. 어떻게? 여드름성 증상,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시켜주는, 완화하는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 일 번, 두, 이 번은 인체 세정용 제품류로 한한다. 한정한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제품류는 기초 화장품, 스킨, 크림, 세럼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세정을 해주는 샴푸, 샤워젤, 얼굴 세정용 이런 거품이 형성 씻어내는 제품류가 있고, 또는 패치를 하거나 마스크팩 형태나 색조 화장류가 있어요. 거기에서 씻어내는 용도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드름 화장품은 어떤 분류, 어, 어, 화장품의 특징은 어떻다? 완화를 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화장품이다. 두 번째, 세정을 해주는 제, 세정의 제품군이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화장품 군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셨으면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드름성 피부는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항균력, 두 번째 세정이었잖아요. 그러면 이 원료들도 항균력이나 세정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글리콜산, 이 산이에요. 요 또한 우리가 좀 전에 주름 완화 화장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주름 완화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글리콜산도 주름 완화에 도움이 돼요. 왜? 각질을 탈락시켜요. 과각화라는 것은 두터운 각질을 탈락시킨다. 살리실산뿐만, 살리실산도 주름 완화뿐만이 아니라 여드름에도 도움이 돼요. 이것은 살리실산은 각질 제거뿐만이 아니라 뭐까지 효능이 있냐면 피지. 피지는 어디에 있나요? 위치가 우리 피부에 부속되는 기관, 구멍이 있어요. 털이 나오는 구멍, 땀이 나오는 구멍. 털이 나오는 구멍을 모공, 땀이 나오는 구멍을 한공이라고 했고, 피지는 이 땀이 나, 그 땀이 나오는 구멍이 아니라 피지가 나오는 통로, 피지 모발 주머니, 모낭에 붙어 있어요. 피지는, 피지 주머니는. 그래서 과다한 피지가 매일매일 나온다면 이 모공 속에 피지가 쌓이고 공기와 접촉이 되면서 산화가 되고 염증이 유발될 수 있다. 그러다 보니 과다한 피지를 용해시켜주는 성분은 뭐다? 살리실산. 몇 가지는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유황. 여러분들이 혹시 본인이나 가족이나 친구나 뭐 아토피성이야, 예민한 피부야, 그러면서 유황 비누를 써봤어, 이런 얘기도 들어보신 적 있고, 아니면 티비나 여행지 프로그램에 유황 온천이 피부의 염증이나 알러지성 피부나 트러블 있는 피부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유황 성분이 피지선, 우리 좀 전에 말씀드렸던 모공 속에 이 실타래처럼 피지가 나오는 주머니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 피지선을 막 호르몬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음식 때문에 활성화될 수도 있는 부분을 과잉적으로 활동하는 것을 억제시켜준다. 그러다 보니까 표피에, 피부 표면에 뭐 피지나 그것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는 부-, 생기는 부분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다 사용이거나 혹시나 알러지를 진정을 시켜준다고 그랬는데 또한 알러지 반응에 주의해야 된다는 주의사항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면역 반응일 수도 있고 때로는 피부에 피지가 많아서 염증이 생기는 피부는 도움이 되는데 피지가 안 나오는데 트러블이 생기고 갈라지고 염증이 생겨서 그 상처가 나는 피부는 오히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피지선 활동을 억제시켜 주, 주면서 죽은 각질을 녹인다. 글리콜산, 살리실산, 유황. 각질을 탈락시켜주고 피지선 활동을 억제시켜주는 성분들이다. 이해하시고, 그 외 티트리, 캠퍼 이 두 가지 하마멜리스 이런 것들은 허브 식물에서 나오는 성분이에요. 우리가 허브 아로마 과학, 그 과학 과목을 할 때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어요. 염증이나 여드름성 피부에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을 하는 오일이다 해서 티트리. 지금 현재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일반 피부 화장품 판매하는 전문 샵에서는 티트리 함유 성분입니다 해서 여드름성, 염증성 피부에 사용을 하는 제품의 군에 진열이 되어 있을 거야. 티트리라는 오일은 특히 항균력, 소독력이 뛰어납니다.
그 외 캠퍼 오일, 나무예요. 캠퍼 나무도 이 추출물이, 추출물을 수용성 용액으로도 사용을 하고 티 트리도 마찬가지고요. 수용성 원액으로도 추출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이 티 트리나 캠퍼 같은 경우에는 에센셜 오일, 정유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정유 성분을 사용을 합니다. 추출해서. 그렇지만 정유 성분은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화장품에 섞어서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 외 베이스 오일에 섞어서 사용을 한다던가. 그래서 희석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추출수도 화장품에 섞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대신 화장수는 직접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티 트리, 캠퍼, 하마멜리스는 하마멜리스라는 나무예요. 큰 이제 여기 다 큰 상록수처럼 큰 나무인데 하마멜리스는 화장품, 피부 연고제에 주되게 사용을 하는데 항균력도 뛰어나고 피부 표피를 약산성, 못합니다. 약산성으로 우리 피부의 표피는 땀과 수분이 배출이 되면서 피에이치가 어디 약산성에 약 오 점 오의 약산성을 유지했을 때 피부가 당기지도 않고 가장 건강한 피부 상태로 만들어주죠. 우리 인체는 지속적으로 그 피에이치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화장품으로도 보완해서 피에이치를 맞춰주기도 합니다. 여기에 참고적으로 천연물을 이용을 해서 피부 질환 많은, 여기에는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으로 나왔는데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수많은 식물의 본초나 약초, 약용 식물들의 추출물은 기본적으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줘요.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실습을 할 때 화장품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원료는 물이라, 물이지만 물 대신 소량씩 이 추출물, 약용식물 추출물을 넣었을 때 그 자체로만으로도 화장품의 기능이 기능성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우리는 상당히 중요한 물질들의 연구를 하는 전공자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천연물, 또 식약처 고시로 되어 있는 이런 여드름성 피부를 어떻게 한다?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대표적인 성분이 salicylic acid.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성분을 항상 보시라고 그랬어요. 전성분을 보시고 salicylic acid가 들어있다면 이 화장품은 피부의 각질이나 피지를 조금 더 빨리 없애줄 수 있는 화장품이구나. 그러면 내 피부에 피지가 많이 나올 때 사용을 하면 좋겠구나. 피지가 많이 나오는 계절은 여름이기 때문에 겨울보다는 여름에 사용을 하는 화장품이 될 수가 있고, 또는 계절에 상관없이 피지가 많이 나오는 체질이나 피부 타입에 사용을 합니다. 또한 남성 피부도 이러한 피지가 과다 분비가 되기 때문에 남성 화장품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러나 이 화장 salicylic acid는 조건이 있어요. 식약처 고시가 함량도 영 점 오 퍼센트지만 효능 효과는 어떻게 개선이 아니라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데, 이 여드름성 피부는 아마 식약처 고시에 수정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피부과에 어, 의료 영역하고 혼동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화장품 영역으로는 다시 고시가 되나, 여기 현재까지는 어떻게 피부 사용한 후에 물로 깨끗이 씻어내는 제형으로 제한한다. 별표 치시고 기억하십시오. salicylic acid가 들어간 화장품은 씻어내는 제형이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장품에 salicylic acid가 들어갔다, 근데 크림으로 있다, 그거는 화장품으로 판매가 되면 안 됩니다. 법적으로. 샤워젤이나 세안제로는 가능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런 여기 로션, 크림제에 한한다고 되어 있으나 씻어내는 제형으로 해야 돼요. 사용하고 물로 깨끗이 씻어내야 된다. 이 부분만 잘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법적인 부분을 잘 기억하시고, 자, 주름 완화, 여드름성 피부 이 부분에 사용하는 원료 몇 가지씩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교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잠시 쉬는 시간하고 도움이 되는 약초들을 알아보겠습니다.